오시지요. 빨리 깝시다. 자, 아이폰 SE가 오늘 새벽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요 놈은 레드, 요 놈은 블랙. 저는 두 컬러를 구매를 했고요. 일단 블랙부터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뜯는 데가 한 번에 열립니다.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. 오, 저도 아이폰 8을 사용을 했었지만 이 블랙이 약간 아이폰 XR에 있는 블랙하고 색상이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로고가 가운데로 내려왔고요. 카메라가 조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더욱더 향상된 다이나믹 레인지, 그리고 스마트 HDR을 탑재를 해서 더욱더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고 있고요. 뭐 워낙 다른 유튜버분들이 리뷰를 많이 해가지고 자세하게 뭐 설명 같은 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, 저는 블랙 취향은 아닌데 일단 블랙을 한 대를 사봤어요. 어떤가. 근데 생각보다 꽤 멋있고 예뻐요. 영롱하고. 왜 사람들이 블랙은 진짜 실물로 봐야 된다라고 얘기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뭐 가격이 55만원이니까 당연히 고속 충전기는 안 들어있고요. 5W 충전기, 이어팟, 그리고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. 남자는 최소 용량 64기가라고 JM님이 말씀하셔서 저도 최소 용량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일단 블랙은 제쳐두고 레드 한번 가봅시다. 요거는 제가 직접 이제 유심을 끼고 사용을 할 거예요. 레드는 항상 진리입니다. 똑같이 레드가 돼 있고요. 이번에 아이폰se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앞에 액정이 검정이고 화이트 역시 앞에 액정이 검정이어서 아마 예전에 아이폰 3GS를 조금 추억하시는 분들한텐 좋은 것 같아요. 화이트도 실물로 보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. 진리의 레드입니다. 아이폰 8 레드하고는 조금 다르고 아이폰 11 레드하고 좀 비슷합니다. 아이폰 XR의 레드하고도 좀 다르고요. 약간 조금 케찹과 초고추장이 섞인 그런 색인 것 같아요. 레드는 너무 예뻐.
네. 많은 분들이 조금 실망을 한 분들도 계실 거고, 그 다음에 되게 찬양하는 분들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가게에 하루 종일 있기 때문에 굳이 핸드폰을 크고 무거운 거를 쓸 필요가 없어요. 뭐 어차피 아이패드도 있기 때문에 핸드폰은 제 생각엔 자고로 한 손에 이렇게 딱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사이즈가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아마 4인치로 아이폰 SE가 나왔다면 저는 안 샀을 것 같아요. 아무리 옛날 감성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요 정도 화면 크기 4.7인치 정도는 돼야 무리 없이 카메라도 사용하고 뭐 웹서핑 하는데도 큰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레드, 블랙도 아예 같이 보여드릴게요. 레드와 블랙입니다. 화이트를 못 갖고 와서 조금 아쉬운데 화이트 여러분 한번 실물로 한번 봐보세요. 정말 예쁩니다. 색감이 애플은 진짜 색을 잘 뽑는 것 같아요. 뭐 이제 조금 있으면 LG에서 벨벳도 나오고 뭐 갤럭시 A31도 나올 텐데 아마 압도적인 판매량으로 아이폰 SE가 이기지 않을까. 솔직히 벨벳은 디자인은 뭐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스펙이 조금 너무 아쉽고, 같은 가격대라면 저 같아도 아이폰 SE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저는 요걸 아이폰 12가 나올 때까지 사용을 할 예정이고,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이걸 계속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또 금방금방 질려서 팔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최신 CPU 넣어주고 아이폰 8보다 램 1기가가 더 많고 카메라 업그레이드 됐고 무선 충전 당연히 가능하고 방수방진 당연히 되고, 요 정도 스펙이면은 그래도 제 생각에는 좀 오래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이폰 SE2의 언박싱을 마쳤습니다. 보니까 어떤 것 같아? 색깔 훨씬?
빨간색이 더 예뻐.
블랙 별로야?
음.
<laughs> 블랙도 괜찮지 않아?
난 그래도 빨강이 더 좋아.
아, 그래? <laughs> 제가 컬러 선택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랩 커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이 뜬금없이 왜 자꾸 이런 걸 갖고 와서 리뷰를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제가 웬만한 테크 유튜버들만큼 기계를 좋아하고 또 기계에 대해 많이 알기 때문에 이렇게 신제품이 나오면은 구매를 해서 직접 사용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도 할 예정입니다, 앞으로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Beyond the Limit.